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리티비예요. 제가 그려볼 거는 인간테일로 그린, 제 인간테일로 그리는 거고요. 일단은 인간테일은 제 자케가 있어요. 제 자케가 있고, 어, 이 그림 제목은 차라한테 죽, 차라한테 살해당한 파피루스를 보고 울고 있는 제 자케입니다. 일단 제 자케를 그릴 거고요. 어, 제 자케를 그리고 지금 옆에 누워있는 동생이 있죠? 걔가 지금 파피루스예요. 파피루스가 지금 목도리 들고 있으니까 목도리 메고 있어요. 옆에는 엄청나게 커다란 차라를 그릴 건데요. 차라가 엄청 크죠? 일단 차라를 엄청 그릴 겁니다. 그 다음에 화면을 좀 검은색을 한 다음에 좀 그 뭐지? 활기도를 좀 낮춰서 그릴 거고요. 일단 제 그림, 저희의 몸은 일단 안 그릴 거예요. 흑백 속에 갇혀진 거니까. 흑백 속에 갇혀진 거니까 슬픔 때문에. 일단 옆에는 차라를 그릴 거고, 차라는 역시 초록색하고 노란색 티 아닙니까? <laughs> 이렇게 눕혀서 볼까? 야, 누워줘봐. 아, 안 되네. 제발 누워줘. 어, 됐다. 자, 어쨌든 이렇게 그림이 보이고요. 어, 차라는 인간테일이니까 송곳니를 그릴 거고요. 송곳니를 이미 그렸죠? 송곳니를 그린 다음에 피를 묻힐 거예요. 이게 무슨 피냐고? 이게 무슨 피냐면 파피루스. 자, 입만 바, 입 마지막에 수정하고 팔 끝났습니다. 그럼 안녕!